자, 갑시다. 명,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if 뭐와 같은 거야? whether이랑 같다는 거죠. 근데 if whether이 구별되는 건 옆에 or not이 바로 옆에 오거나 to부정사가 오면은 whether밖에 안 된다. 여러 번 했죠, 이거. 얘는 다 네모가로 치는 거다. 꺽쇠가 아니다. 구별하는 게 안 나올 수가 없다. 갑시다. I wonder 해가지고 이런 단어들 외우라고 했었죠. Wonder, ask, see 뭐 이런 거, don't know 이런 거 외워야 됩니다. Whether you are rich or not doesn't matter. If는 주어절에 뭐 써있잖아요. 이게 if you are rich or not doesn't matter인데 얘가 주어절에서는 if가 오지 못해요. whether이 와야 돼요. 이게 나오잖아요, 이거. 나도 알려준 거잖아요. 또 뭐 있었니? Whether if to go 뭐 이렇게 됐잖아요. 그 if 못 와요. whether이 맞아요. 또 뭐 있었니? Whether if or not 이렇게 바로 옆에 or not이 오잖아요. 그럼 if 안 돼요. whether만 돼요. 주어절일 때 whether만 돼요. If가 안 돼요. 중요해요. 자, 이게 일. 주어절일 때 if가 못 쓰인다. 이. to부정사 오면 if가 못 쓰인다. 삼. or not이 오면 if가 못 쓰인다. T입니다. 일, 이, 삼. 얘는 예, 외워줘야죠. wonder하고 don't know 외워줘야죠. 내려가 봅시다. 과거 완료, 기본 시제, 과거, 현재, 미래인데 보조 시제. 아주 완료가 과거 완료, 현재 완료, 미래 완료. 그러니까 had 피피냐, have 피피냐, will have 피피냐 다 설명했었죠. 이것도 다 내가 해가지고 했었죠. 과거, 과거, 현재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대과거란 말이죠. 대과거. 과거의 과거란 무슨 거냐? 갑시다. I lost a letter that he had sent me. 이렇게 되고요. Had sent하고 lost하고 연결해서 뭐가 되는 거야? 시차가 되죠. 그러니까 어저께 잃어버렸어. 그저께 네가 그 남자가 보낸 거. 그러니까 더 전이니까 had pp 나와야 된다고요. 이게 뭐가 되면 안 된다고? Has sent가 되면 안 되죠. 얘는 현재 완료니까 현재까지 포함돼서 얘보다 더 미래가 되잖아. 안 돼요, 이렇게는. 그 전에 보냈었던 거, 즉 has, had 피피가 대과거고요. 얘가 실제로 과거보다 더 전이 대과거잖아요. 여기 써있네요. 대과거.
이건 과거고요. 얘는 과거고 얘는 대과거고. 그러니까 어저께 잃어버려서 그저께 보낸 걸 뭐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완료, 완료, 경험, 결과, 계속 네 가지 용법이 있다 했잖아요. 과거형 시제 나오는 거 불무에서 나왔죠. 이거 여기 나오네, 여섯 개. When, last, yesterday, ago, 연도, then 외워야 돼요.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죠. 이거 나오면 과거 시 나오는 거라고. 완료 네 가지 용법 나오는 자주 쓰이는 말들 했었죠, 우리. I had written the letter that I like. 이게 뭐야? Most. 뭐야 이게? 아, he had gone to Japan when I want, wanted to meet. 뭐야? 이건 별로 큰 의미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넘어갑시다. Grammar practice 갑니다. I'm not sure. 확신하지 않는다. Can Jake join the soccer team? 그래서 I wa-, 어, 뭐야? A, B에 주어진 문장을 자유롭게 골라 보기와 같이. I'm not sure if Jake can, Jake can, 그러니까 Jake can join 해서 if가 나왔네요. 밑에는 I wonder if Lucy sent me 이렇게 되죠. I want to know. I want to know. 알고 싶어요. If it will be rainy tomorrow 또는 I wonder if Lucy sent me an email. I asked if Jenny is a good dancer. I would like know. 알고 싶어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If this dress is too big for me. 나한테 너무 큰지 아닌지를. 자, 사 번 하고요. 사 번하고 삼 번만 티하겠습니다. 외우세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때는 다 if가 whether이랑 같네요. 그쵸? 아까 했었던 to부정사나 뭐 이런 거 or나 이런 게 안 왔잖아요. 주어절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if whether 같은 겁니다. 이때는. 어법상 바르게 고치시오. I had to read the novel that my sister writes가 아니라 had to보다 이게 과거잖아요. 대과거 나와야죠. Had written 이 나와서 대과거고 시차가 돼야죠. When he had gotten to restaurant. 레스토랑에 우리가 도달했을 때 every seat had been taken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은 had been taken이니까 이 문장 되게 좋아요. 자, 현 과거 완료 수동태요. 얘는 일단 과거 완료니까 대과거고요. 그러니까 내가 다섯 시 우리가 다섯 시에 갔는데 다섯 시 전에 이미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얘는 had gotten이 아니라 got to가 돼야죠. 얘가 과거 시제고요. 얘는 대과거입니다. 시차가 나오려면 이렇게 돼야죠. 우리가 다시 정확히 딱 열쇠에 갔을 때 다 이미 다 차 있더라. got이 돼야 되고 had 뭐야 이건? 예, got이 돼야 돼. got to인데 got to가 이제 get to가 이제 어디 어디 도달하다니까. The house was bigger than I expect, have expected 아니죠. Was보다 더 전시에 나와야 되니까 had expected 써야죠. 시차죠. 과거보다 더 과거는 had pp. I couldn't drive the car. 차를 운전할 수가 없다. Because I have left the key at home. 집에 키를 놔두고 와서. 그러니까 couldn't drive보다 더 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had left가 돼야죠. 시차가 되려면. 과거 완료가 되지. 과거니까. 지금 세 시야. 차를 몰려고 딱 갔더니만 내가 두 시에 집 나올 때 키를 놔두고 왔구나. Had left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는 요 두 문장을 티하겠습니다. 외우세요. 넘어가 볼까요? Grammar in Pop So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요거는 예. Tell me if I'm back, 이게 뭐 예, 뭐뭐인지 아닌지를. 얘는 how to get, 아니 how to 부정사 다음에 동, 동사 원형 나와야죠. 자, 저것 때문에 이 한 페이지를 예, 이거는 시제군요. 아, 이거 좋은 거예요. 팝송으로 아이들 영어 가르치려고 하는 시저는 되게 좋은 거예요. 외우게 하고 막 그랬어요, 나도. All the things that I have did, have did에서 아니, have 다음에 did가 나올 순 없죠. Have 다음에 pp 나와야죠. Wouldn't have 나와야죠. Would라는 조동사 다음에 have 나와야죠. 봐봐, 얘는 조동 일이니까 원형 나오는데 얘는 조동 이잖아요. pp 나와야죠. 노래는 모르는 노래네. 넘어가 볼까요? 자, 본문입니다. 본문은 뭐 나랑 수업을 다 했었기 때문에 예, 한번 이제 써보라고 선생님이 내주신 거니까 예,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건 뭐 내가 뭐 설명할 사항은 아닙니다. 다 설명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설명할 사항은 아닙니다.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Reading Comprehension 가볼까요? What did people call your father? 아, 이거는 어 이제 call him a 파라코라고 하는 거고요. When you were young, where was your father all the time? 어디 있었니? At gambling house. 보이죠? 안 보이니? 아씨. Gambling house 에 있었죠. I heard you got angry. 화났을 거예요. Right before your wedding day. 결혼식 전날. What happened? 무슨 일 벌어졌나요? He took the money.
돈을 가져갔어요. 어떤 돈이야? That Mister Seo's family가 sent my family에게 보낸. 뭐 하라고? To buy a new chest for clothes. 이렇게 보낸 돈을 여기가 디오가 지금 요- 요거죠. 얘가 사브이라, 그쵸? 아이오 다음에 디오가 빠져있죠. 내 가족에게 돈을 보낸 거죠. Sent my family the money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money를 가져가 버렸어요. 도박판에. Instead of new chest for clothes, what did you take to Mister Seo's family? 뭘 가져갔니? I took my aunt's old chest. Old chest를 가져갔죠. 중고. 그러니까 used죠. 사용된. old는 이제 오래된 거기도 하고 used가 되는 거죠. 중고의 중고의 chest를 가져간 거죠. 새 건 아니고. After finding out your father's secret, how did you feel? 아버지의 비밀이 뭐였어? 독립자금 되고 있었죠. I felt proud. So I felt proud to be the daughter of a Paraco who devoted his life. 어디다가? Devoted. Devoted his life to the independence movement까지 써 있는 거예요. 보이니? 그렇게 쓰세요, 지금. 다시 불러줄게요. I felt proud to be the daughter of a Paraco who devoted his life to the independence movement. 본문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보기에서 알맞은 문장을 명예 Medal of Honor. Born as a son from a rich family의 가족으로 태어나서, 아들로 태어나서. 여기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어려운 부분이죠. 분사구문이에요, 이거. 근데 수동태 분사구문이라 having been이나 being이 생략되잖아요. 태어나서 김영환 was known as 뭐로 알려져 있었냐? 어, gambler, 도박꾼이다. 그러나 미, 김영환 wasn't a real one. 진짜 도박꾼, gambler 아니었다. one은 gambler를 가리키는 거예요. 진짜 gambler는 아니었다. He sent, 보냈다. The family money를 누구에게? To the independence fighters에게.
In Manchuria, 만주에 있는. He made himself look like 뭐로만 보게 오사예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원형 나왔죠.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게. 어, gambler처럼 보이게 하는데 이유가 뭐야? 지키기 위해서. To keep this a secret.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로부터? From the Japanese officers로부터. He devoted his life. 그의 삶을 뭐에다가? Devote 목적어 전치사 to 나오는 게 중요해요. 전치사 to 중요해요. 그의 그러니까 여기 like하고 이런 to 같은 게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요. 이 to도 그렇고요. 전치사들 좋은 거 많잖아요. 그의 삶을 뭐 어디다 갖다 바쳤대? Devote는 바치다, 헌신하다 이런 거구나. To the independence movement에. 그래서 상장을 주면 Medal of Honor. 명예의 메달 뭐 이런 거죠. 명예의 메달. 갑시다. 자, 삼가 형성평가 있는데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자, if a country has independence, it is not ruled by any other country. 다른 나라로부터 지배받지 않는 게 independence, 독립이고요. 어색한 거. Is it okay if I take pictures in the museum? No, but please don't use a flash. 아니죠. Yes가 나와야죠. 갑시다. Actually, I didn't get the chance to have dinner. Is it okay if I cook in the kitchen at this hour? 해도 되죠. 바꿔 쓸 수 있는 거. Should I cook in the kitchen at this hour? Can I cook in the kitchen at this hour? 일 번이 답인데요. 이거는 should는 해야만 한다잖아. 내가 요리해야만 합니까? 아니잖아요, 그거. 이게 제일 가깝네. Can I cook in the kitchen at this hour? 이 시간에 해도 됩니까? 허락을 요구할 때 can 씁니다. 일치하는 것은 주방은 건물 오 층에 fifth floor에 있죠. 열 시에 닫히는 거고요. 금지되어 있지 않아요. 닫혀 있지 않아요. 열 시가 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열 시까지만 하려고 그랬죠. If가 들어갈 위치로 여기죠. If I had 이렇게 나가야죠. Ask란 동사 때문에 if가 나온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봤다. 의문문이니까. When I arrived at the concert hall, I found that I had left하고 found가 연결돼서 시차. 내려갑시다. 나머지 내가 다른 것은 Please call me if you meet Linda 에서 if는 뜻이 뭐뭐 라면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구별하는 게 나온다니까요. 뭐뭐 라면이라는 뜻이에요. 얘는 뭐뭐인지 아닌지를, 그가 우리와 함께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 확신하지 못한다. 나는 뭐뭐인지 아닌지, 즉 그 여자가 정시에 올지 안 올지를 모른다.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If I can write a good essay 쓸지 아닐지 모른다. 다 명사절란 말이야. Don't know의 목적으로 쓰이고 want to know, know의 목적으로 쓰인.
If she knew my phone number를 아는지 아닌지 모르는지 나는 알고 싶다. 뭐뭐인지 아닌지. 얘만 꺽쇠고 부사절이에요. 뭐뭐 라면이라는 뜻이고 나머지 네모가로는 뭐뭐인지 아닌지. 반드시 시험에 나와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올 수가 없다. 아까도 얘기했어요, 내가. If 구별하는 시험지 나올 거라고. 저 뒤에 있을 거라고. 어색한 문장 오 번. She has never lived in the town before she moved here. 이게 뭐야? 여기 오기 전에, 여기 이사 오기 전에 she has, 아니 moved니까 had가 돼야죠. She had lived 해야죠. 이 마을에 살았어. 여기에 이사 오기 전에 이 마을에 살지 않았다라고 해야 되네. Had never lived 같은데요? 다 틀려. Has ever가 아니라 had never lived in the town. 이 마을에 살지 않았다. 이 마을에 이사 오기 전에 한 번도 살지 않았다. Had never lived가 돼야죠. Said가 과거형이잖아요. Had 피피가 더 전 얘기잖아요. 그 사람은, 남자는 that 이하를 말했다. 썼었었다라고. Had finished 끝났어. 언제? When I got there. 거기 도착했더니만 이미 끝났어. 시차가 나온 거죠. 시차가 나온 거고요. 생각해보면 왜 이게 더 대과거가 나야 되는지 알 수 있죠. 내가 세 시에 도착했더니만 지금은 여섯 시야. 아까 세 시에 도착했더니만 두 시에 끝났던데? 이게 되는 거예요. I missed the bus because I, 그러니까 놓친 게 아침 일곱 시에 버스를 놓쳤어. Had woken up. Had woken이 시차잖아요. 늦게 일어났단 말이에요. woken 이거 나왔습니다. 불당 중에서 나왔죠. 중삼 거에. Had 다음에 woken인데 이거 woken을 과거분사 몰라가지고 틀린 애들이 많았었어요. Wake, woke, woken. Woken입니다. I returned the book that I had borrowed. Had borrowed가 returned하고 시차가 되는 겁니다. 넘어갑시다. 자, 빈칸에 알맞은 말은 if whether 너무 쉽죠. 일치하지 않는 것은 좋은 소식을 기대하지 않았죠. 항상 나쁜 얘기만 들었으니까. 좋은 얘기예요. A를 바르게 고치래요. Was, have가 아니라 had가 돼야죠. Had 피피가 돼야죠. 그럼 얘하고 시차가 되는 거죠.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B에 들어갈 말 such a horrible. Horrible은 매우 나쁜 이란 뜻이에요.
자, is it okay if 뭐 이거 뭐뭐 괜찮습니까? 이거고요. 얘는 예, is it okay if고요. 밑에는 Nari did pass the math test. 통과했냐? Yes, yes I did. 통과했어요. Did you study hard for the test? Yes, I studied two hours every day. John wonders if Nari, 그러니까 passed가 돼야죠. Did가 사라지니까 얘가 사라지면서 얘한테 시제 주고 가야죠. Nari passed the math test. He also wants to know if she, 그러니까 did가 사라지면서 얘한테 과거형을 주고 가야죠. Studied. Did she studied hard for the math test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시제 조심하셔야 돼요. Pass하고 study 그대로 쓰면 안 되죠. Passed나 studied를 써야죠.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접주동의 어순이잖아요. 접주동. 접속사, 주어, 동사 어순이죠. 과거형 시제 주의하셔야죠. 얘가 사라지면서 did가 사라지면서 과거형으로 다 바뀌는 거. 시험에 나와요. 자, the old lady went to bed. A thief broke into the old lady's house. When a thief broke into the old lady's house, broke가 과거형이잖아요. Had gone이 나와야죠. 시차니까. 자러 갔었다. When the old lady woke up, 일어났을 때 her necklace had been gone 해가지고 had been gone? 아니야. 봐봐. Woke up이, 아이고야, 이거 이렇게 썼구나. Woke up이 일어났을 때 이미 사라진 거라 was gone하고 시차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아, had gone 쓰면 되는데 had been gone 쓰라고 했구나. 학교에서 이렇게 썼으면 맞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Had been gone 맞 그렇게 써야 됩니다. 원래는 had gone이 맞거든. Had been gone도 틀린 건 아닙니다. 학교 선생님이 따라 하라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시험 내니까. 이 부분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 그랬으면 요거 T입니다. 이 부분 been 때문에 그래. 이 부분 중요해요. The police caught the thief because he had broken three houses에서 broken into가 여기 into가 있는 거죠. Had broken into 해가지고 break into가 침입하다니까 얘하고 얘하고 시차가 되는 거죠. 잡았는데 그 전에 과거에 잡았는데 그보다 더 전에 세 군데의 집을 침입했었으니까 had broken into가 나와야 됩니다. 자, 거기까지 하면 일단 삼과 자료만 준 것 같은데 거기까지는 끝냈습니다.